어머님들의 궁극적인 궁금증도 결국은 그거세요. 어떤 책 읽어요?
아.
아, 그러면 이제 글쓰기도 사실은 그럼 어떤 주제로 글을 써요? 이렇게 귀결이 될 것 같은데요. 어, 아이들이라면 좋아할 수밖에 없는 세 가지 주제. 안녕하세요. 읽고 쓰는 엄마 이혜진입니다. 어, 저는 아이를 낳기 전에는 교육팀 기자로 활동을 했었고요. 또 두 아이를 낳고 양육하는 과정을 담아서 책을 쓰게 된 작가로 이제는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럼 좀 다른 맥락에서 좀 글을 쓰고 싶어도 좀 어휘력이 부족해서 글을 제대로 못 쓰는 아이들도 좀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런, 그런 아이들은 좀 어휘력을 일상에서 키울 수 있는 그런 뭐 글쓰기나 뭐 관련된 방법이 있을까요?
음. 어휘가 부족하면 사실 쓸 수 있는 무기가 없는 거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죠.
음.
그래서 어휘력 부족은 어, 다양한 방법으로 해결을 하시려고 노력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특히 아이들 게임 되게 좋아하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 아이들도 틈만 나면 끝말잇기 하거든요.
음.
그래서 끝말잇기를 통해서 사실 일상생활에서 아이들이랑 지내다 보면 어, 쓰는 단어가 굉장히 제한적이에요. 그래서 일어나, 밥 먹어야지, 책가방 챙겼어, 숙제해, 뭐 그래서 뭐 이제 자야지 하고 막, 어, 이렇게 돼버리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 뭐 전혀 다른, 다른 분야의 이제 전문 용어라든지 시사 용어라든지 이런 것들을 아이들한테 의도적으로 접해줄 수 있는 기회를 좀 만들어 주셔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laughs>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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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아이가 그냥 뭐 딸기, 기차 이런 일상적인 단어들을 쓸 때 부모님께서는 조금 더 의도적으로 뭐 기와집 뭐 이런 <laughs> 것들, 그 다음에 오죽교 뭐, 뭐, 뭐 이런 것들을 막 이제 얘기를 좀 같이 해주시면 아이가 그건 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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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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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라고 물어보거나 아니면 재빨리 그냥 이건 이런 건데 이런 단어도 쓸 수 있어, 이렇게 좀 예를 많이 들어주시는 거죠.
네.
그래서 아이들이 어느 정도 수준급으로 올라가면 과학 끝말잇기, 뭐 역사 끝말잇기 해서 그 단어들의 주제를 한정을 지으면 또 되게 막 아이들이 머리를 굴리면서 예, 끝말잇기를 하게 돼요.
오, 네. 네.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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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끝말잇기 말씀하셨는데 그 제 어릴 때 쿵쿵따라는 프로그램이 엄청 유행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끝말잇기 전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생각하면 그때 어, 막 스콘발 이런 단어 막, 네, 모르잖아요.
그쵸. 전혀 몰랐던 단어를 배우게 되죠.
네, 근데 네, 그 게임 덕분에 그래서 좀 재밌게 하면 사실 기억도 오래 가고 네, 그런 기회를 많이 만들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맞아요. 맞습니다. 음, 네.
그럼 이제 어휘력이 어느 정도 갖춰진 상태의 아이들이라면 또 좀 어려워할 만한 게 아무래도 그 단어 쓰기에서 그 문장 쓰기로 넘어가는 게 좀 어렵지 않을까.
음, 음.
네, 부모님들이 실제로 그런 부분이 많이 어려워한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 단계를 조금 애들이 좀 수월하게 넘어갈 수 있는데 도움이 될 만한 방법이 있을까요?
아이가 조금 중구난방 글을 쓰고 또 중요한 내용은 계속 빠뜨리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시고 쓰다 만 듯한 그런 내용들이 계속 이어진다면 어, 육하원칙에 맞춰서 글을 써봐 라고 이제 말씀을 해주세요.
음, 음. 네. 네. 어. 네.
그래서 누가, 어, 뭐 네가 언제 누구랑 같이 있었던 일인지 이렇게 질문을 던져주시면 아이들도 아차, 내가 그런 걸 놓쳤구나 라는 것들을 깨닫게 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일례로 저번에 이제 겨울방학 때 아이랑 처음으로 아이스링크장을 갔어요. 그래서 둘째가 그게 너무 기분이 좋았던지 시키지도 않았는데 막 글을 써갖고 왔, 일기를 써갖고 왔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그러니까 막 그 들뜬 기분, 너무 재밌었다에 이제 또 막 집중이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어, 둘째야 너무 잘 썼다라고 먼저 설명을 해- 이제 칭찬을 해주고, 근데 우리 시오빠랑 같이 가서 이모랑 끝말잇기 했었던 거 너무 재밌었잖아. 기다리는 중에 관악대가 와서 연주했는데 너무 환상적이었잖아. 엄만 그것도 너무 기억에 남더라. 너 한 번도 안 넘어졌잖아. 그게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했어. 이런 것들을 좀 상기시켜 주면서 이제 장소에 대한 기억, 그 다음에 누구와 있었던 일인지, 그리고 내가 거기서 본 건 뭐고, 겪었던 건 뭐고, 또 이제 먹었던 건 뭔지, 이런 구체적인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물어봐 주시면 아이의 문장이 저절로 이렇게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그냥 다음번에는 이렇게 육하원칙에 맞춰서 한번 쓰는 거 생각해봐.
네.
이제 어떤 경험을 이제 했을 때 이렇게 그냥 일러줬는데 아이가 우다다다 가가지고 다시 써갖고 오더라고요. 그래서 한 페이지가 넘게 엄마 나 다시 썼어 이렇게 해서 어, 가져오는 걸 보고 역시 아이들은 방법을 모를 뿐이지 쓰지 못하는 건 아니다라는 것을 저도 깨달았거든요. 그래서 육하 원칙에 맞춰서 아이들이 글을 쓰기 시작하면 조금 더 탄탄한 글을 완성할 수 있다라는 것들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래도 내 아이가 글을 조금 쭉쭉 늘렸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어머님들이시라면 우리 아이들의 관찰의 힘을 키워준다든지 아니면 표현력을 높이는 부분에 있어서는 또 묘사하기도 연습하면 좋은 부분이거든요.
네.
그래서 나는 오늘 숙제를 하고 잤다. 그냥 이렇게 아이가 쓴다면 어떤 숙제였는데 정말 하기 싫은 수학 숙제였다.
네. 네.
이렇게, 이렇게 숙제를 늘린다든지 이렇게 목적어를 늘린다든지 아니면 나는 어떤 상태에 나 진짜 피곤하고 힘들었던 나는 이런 식으로 이제 주어를 뭐 이렇게 꾸며준다든지 아니면 숙제를 하고 잤다는데 꾸역꾸역 숙제를 하고 잤다 이런 식으로 서술어를 좀 다르게 표현한다든지 이렇게 해서 조금이라도 이게 문장을 좀 길게 가져가는 호흡을 좀 길게 가져가는 연습을 할 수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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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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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네.
그리고 또 그냥 대화 자체를 넣는 거예요.
어,
그래서 뭐 아빠랑 나눴던 대화가 인상 깊었다면 그냥 그 자체를 인용해서 이렇게 넣는 거죠.
네. 네.
그러면 사실 줄바꿈이 바로 되잖아요.
음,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얼마 안 썼는데 이제 페이지가 가득 차는 그런 거를 느끼게 되거든요.
어, 네. 네. 네.
그래서 아이들이 이런 꼼수를 하나씩 좀 가르쳐 주시면, 근데 이게 다 장치들, 어, 나쁜 건 아니거든요.
어, 네. 나, 나쁜 건 아니죠? 네. 네.
그래서 이렇게도 쓸 수 있어. 그래서 아이들이 사실 뭐 부모님보다도 학교에서도 어, 지적을 받을 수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자기는 어쨌든 힘껏 해서 과제를 제출했는데 너 이거 너무 짧으니까 다시 써와.
네. 음, 음,
넌 이거 안 한 거야. 이런 식의 어, 피드백을 받을 때가 있거든요.
음, 음, 음. 네.
그러면 상처를 받을 수 있어요.
그쵸.
그래서 그런 부분이 염려된다는 거를 좀 말씀을 미리 해주시고, 그래서 엄마가 너를 일부러 의도적으로 길게 쓰려고 쓰게 만들려는 건 아니야.
네. 어, 네, 네.
하지만 나중에 중학교, 고등학교에 때 되면 또 시간 내에 일정 분량, 어느 정도 이상 분량의 글을 완성해서 제출해야 되는 일들이 이제 많아지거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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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그래서 그랬을 때 네가 힘들지 않았으면 좋겠어.
네.
그래서 이런 방법들이 있어.
아, 네.
이런 것들을 좀 알려주시면 아이도 그것들을 체계화해서 체화할 수 있는, 예, 그런 이제 실력 있는 아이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음. 결국 그 긴 글 한번 내가 써본 적이 있어라는 경험이 있, 있고 없고가 사실 큰 차이니까요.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럼 이제 오늘 말씀들의 핵심 중에 한 가지가 결국은 억지로 쓰게 하는 게 아니라 쓰고 싶은 마음이 들게 만들어야 되는 거고, 어, 그랬을 때 결국은 그 소재나 주제가 사실은 애들이 쓰고 싶은 거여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사실 그런 걸 찾는 애들도 또 있겠지만 그게 좀 어려운 친구들도 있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아이들이 좀 일상 속에서 쉽게 찾을 수 있는 뭐 이런 소재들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저희가 글을 쓸 때 글감이 반이다라고, 예, 시작이 반인 것처럼 글을 쓸 때는 글감이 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어, 제가 책을 쓰고 나서 이제 독서 쪽으로 강연을 이렇게 다니다 보면 어머님들의 궁극적인 궁금증도 결국은 그거세요.
음, 그렇죠. 네.
어떤 책 읽어요?
아,
아, 그러면 이제 글쓰기도 사실은 그럼 어떤 주제로 글을 써요? 이렇게 귀결이 될 것 같은데요. 제가 책을 추천해 드릴 때도 이 세 가지면 다 쓰러진다. 우리 아이들 다 책 좋아하게 된다라고 <laughs> 말씀을 드리는데, 어, 아이들이라면 좋아할 수밖에 없는 세 가지 주제.
네. 네.
더럽거나 맛있거나 무섭거나 이 세 가지 주제로 다가가시면 아이들이 굉장히 즐겁게 글을 씁니다.
<laughs> 네. 아, 네. 네.
그래서 뭐 팥빙수의 전설이라는 되게 재밌는 그림책이 있어요.
네.
그 책을 읽었다면 우리 아이가 치킨을 좋아한다. 그러면 바삭바삭한 치킨의 전설 이렇게 해가지고 그 포맷 그대로 이제 팥빙수를 뭐 치킨으로 치환을 해서 내 나름대로의 상상력을 발휘해서 글을 쓰게끔 한번 해보게, 어, 도와주신다든지, 또 요새 동네 골목골목 가면 좀 특색 있는 음식점들 많잖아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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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저희 아이들이랑도 했던 게 음식으로 세계여행 이렇게 해가지고 뭐 한, 뭐 어떤 때는 뭐 인도 전문 요리점에 간다든지 아니면 터키 케밥을 먹어본다든지 이런 식으로 이색적인 음식을 한번 먹어보면 그 음식에 대한 맛 칼럼니스트처럼 이제 책, 뭐 별점을 매길 수도 있고, 아니면 세계 문화 이제 그쪽의 책과 연결지어서 인도는 어떤 나라인데 그래서 이런 음식이, 어, 만들어졌고 내가 오늘 먹어봤는데 뭐 어떤 뭐 향신료가 굉장히 이렇게 강렬하게 다가고 이런 것들을 이제 쓸 수 있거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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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네.
그러면 그냥 일상적인 소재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어휘를 쓸 수 있고 또 이제 견문을 넓히는 또 방법이 될 수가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이렇게 맛있는 음식과 사실 같이, 어, 글쓰기를 진행을 하면 아이들이 굉장히 즐겁게 이걸 부담으로 느끼지 않고 어, 즐거운 놀이처럼 생각을 하고요.
음, 음.
이제 무서운 얘기들 많이 좋아하니까 또 상상해서 자기만의 신을 만들어 본다든지, 사실 마블 히어로들이 어, 그렇게 해서 다들 에, 탄생을 한 거니까 우리 아이들이 어, 자기의 개인적인 경험을 세계적인 것으로 발전시킬 수 있는 크리에이터들이 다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요새는 어떤 콘텐츠를 가지고 있느냐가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되는 시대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집중해서 이 세 가지 주제로 먼저 시작을 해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네. 어. 네. 네. 그렇죠. 네, 맞아요. 네. 네. 음. 음.
또 아이들이 원하는 게 있을 때 창작열이 불타오릅니다.
네. 어, 그쵸.
그래서 뭐 되게 가지고 싶은 장난감, 근데 조금 비싸, 뭐 이러면 쉽게 말을 못 꺼내죠.
네. 네. 어, 네.
그래서 아이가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어, 네가 가지고 싶은 게 있으면 엄마를 설득해봐.
음. 음. 네.
어, 그러면 그게 왜 가치 있는 것이고 유용한 것이고, 네가 만약에 그 가격대의 돈을 지불할 능력을 못 가졌을 때 부모가 대신 해줘야 되는데, 그럼 너라면 그만큼의 돈을 어떻게 벌 수 있을지, 그럼 그거에 대해서도 한번 써봐.
음. 네. 네. 음.
노동 계획표를 써봐. 아니면 자기가 투자자, 어, 그러니까 너가 투자를 바란다면 어, 나를 설득시켜봐.
음. 네.
어, 이렇게 해서 왜 자기가 그거를 가져야 하는지, 뭐 목적과 그걸 어떻게 이용할지, 그리고 이걸 얻기 위해서 내가 어떤 대가를 지불할지, 이런 거를 이렇게 구체적으로 적다 보면 어, 접을 때도 있어요, 아이들이. <laughs> 그래서 어, 안 갖겠습니다.
음. 아, 네.
이렇게 <laughs> 어, 뭐 좀 조금 더 기다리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스스로 알게 되는 거죠.
음.
무턱대고 내가 세상에 공짜는 없잖아요.
음. 맞아요.
사실 이런 것들을 아이가, 아, 내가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 일말의 노동이라도 글쓰기라도 해야 되는구나, 이런 게 작은 가치들도 사실은 배울 수 있게 되거든요.
음.
그래서 원하는 거를 주문해 달라고 요구할 때, 예, 그때만큼 또, 어, 네, 동기부여가 확실한 게 없습니다.
네. 기회가 온다. 네. 네.
그리고 아이가 잘 써냈을 때는 사실 어머님들이 서프라이즈처럼 그런 거를 선물처럼 주시면 정말로 확실한 동기가 생기거든요.
음. 음. 어, 그쵸. 음.
그래서 아, 글쓰기가 정말 내 삶에 도움이 되는구나라는 것을 이제 경험으로 체득해 본 아이는 이제 자연스럽게 계속 계속 쓰게 되겠죠.
네. 네. 네.
그래서 소재는 무궁무진하니까 어, 어떤 책을 사야 되지?
네.
뭘, 어떤 강의를 들어야지?
네.
라기보다는 그 포, 그러니까 그 타이밍을 좀 잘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저 어릴 때 그 테니스의 왕자라는 만화를 보고 빠져가지고 테니스 라켓을 사달라고 어머니한테 얘기를 했는데, 어, 그럼 네가 앞으로 테니스를 배워서 어떤 뭘 할 건지 계획표를 써봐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협상안을 써가지고 결국 얻어냈던 기억이 나는데, 네.
네. 음, 맞아요. 네. 어, 네.
어, 그게 정말로 아이들한테는 큰 어떤 글 써야만 하는 명확한 목적이 생긴 거니까 그런 것들을 적절히 활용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쵸, 그쵸. 그쵸. 네.
그럼 지금까지 말씀 주셨던 글들 외에 또 초등학생들이 좀 쓰기 어려워하는 글 뭐 이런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글은 사실 어른들도 굉장히 쓰기 어렵습니다.
네.
사실 자기 생각을 정리해서 정확한 단어 그리고 잘, 가장 잘 부합하는 그런 표현들을 떠올리고 또 이제 띄어쓰기, 맞춤법 이런 규칙에 맞춰서 완전한 문장을 써낸다는 것은 굉장히 사실 어찌 보면 고통스러운 작업이고 어른들도 쉽지 않은 일을 아이들이 해낸다는 것은 정말 더 몇 배의 노력과 시간이 들어야 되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네.
근데 이제 고학년만 가도 이제 갈래별 글쓰기가 나와서 아이들이 기행문도 쓰고요, 설명하는 글도 쓰고요, 뭐 그다음에 논설문도 쓰고요, 광고문도 쓰고요, 신문도 만들어 보고요.
어. 아, 갈래별, 아. 네. 네.
그러니까 다양한 글을 이제 접하지만 또 본인이 써야 되는 그런 상황들에 놓이게 돼요.
그렇죠. 네. 네.
근데 어, 사실 저는 운전을 되게, 운전을 못합니다.
오.
장롱 면허예요.
아, 네.
그래서 면허증은 있지만 연습을 하지 않으면 절대 운전을 할 수 없는 것처럼 배우긴 했어도 직접 써보지 않으면, 이걸 완결을 시켜보지 않으면 배워도 배운 게 아닌 게 되죠.
네. 그렇죠. 네. 음. 음. 음.
그래서 교과서에 나오는 그런 활동들만이라도 하루에 하나씩 아니면 뭐 일주일에 두 번, 세 번씩은 꾸준히 이제 한 편을 완성시켜보는 그런 연습을 해보십사 말씀을 드리고요.
네. 음. 네. 오. 네.
특히 사회과학에 나오는 그런 이제 용어들은 개념을 확실히 어, 다지고 가면 좋은데, 아이가 복습을 할 때 그 개념 자체를 정확하게 한번 써보는 거, 그 개념을 활용해서 이야기를 만들어 보는 거, 이렇게 펼쳐주시면 사실 학습 결손도 막을 수 있고 글쓰기 능력도 실력도 올릴 수 있는 일석이조 방법이거든요.
네. 어. 어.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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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글쓰기라는 게 멀리 있지 않다.
음.
그리고 어려운 게 아니다. 우리 아이가 노트 필기만 열심히 했어도 오늘은 그걸로 충분해 라고 만족해 주시고 칭찬해 주시는 거.
말씀 들으면서 사실 이게 입시 논술도 마찬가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막 논술이라는 별도의 뭔가가 사실 막 논술학원 이 주 가서 듣는다고 막 논술 실력이 느는 게 아니라 사실은 이 평- 일상의 어떤 학습 속에서 사실은 그 논술이라는 실력이 올라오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마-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네, 네,
그러니까 초등 때도 마찬가지로 어떤 글쓰기라는 별도의 뭔가 카테고리가 있는 게 아니라 사실은 아이들이 하고 있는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과학 이 학습 안에서 글쓰기가 원활하게 이루어지고 훈련이 될 수 있게 도와줘야 된다.
그렇죠. 음, 네. 그럼 학교 생활 자체도 이렇게 힘들다라는 느낌이 안 들 거예요.
네. 네.
네.
그러면 그 말씀 나온 김에 학교 생활에서 하는 뭐 그런 글짓기 대회, 뭐 보고서 대회 이런 거 혹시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아, 저는 그거를 반드시 나가야 된다라는 건 아니지만 사실 아이들한테 되게 새로운 경험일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네, 맞아요. 네.
그걸 꼭 상을 타서만이 아니라 이제 저희 아이들은 어떤 어린이 신문의 명예 기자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데 근데 막 항상 취재를 나간다든지 뭐 항상 글이 올라간다든지 전혀 그렇지는 않아요.
음. 음. 오, 네. 네. 오, 네. 네.
그런데 무언가 자기가 거기에 발을 담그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어, 이거 기사로 써보면 좋을 것 같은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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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엄마 이거 기자 선생님한테 연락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음,
이렇게 계속 끊임없이 글로 연결할 수 있는 연결고리를 머릿속에 가지고 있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아이들한테 그런 기회의 장을 마련해 주는 것은 좋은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면 이어서 아까 그 좋아하는 소재 얘기도 하셨지만 제가 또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좀 내가 글을 쓰는 그 과정의 어떤 툴이라고 할까요? 그게 예를 들면 내가 좋아하는, 특히 요새 애들 디지털 네이티브라고 하니까 뭐 블로그라던가 카톡이라던가 그런 뭐 아이티 이런 걸 활용해서 글을 쓰는, 왜냐면 그게 너무 익숙하고 재미있을 수도 있잖아요.
네.
그래서 뭐 그런 거 관련해서 혹시 또 조언해 주실 게 또 있을까요?
음. 사실 미디어를, 미디어 기기를 주면 아이들이 딴 길로 셀까 봐 걱정을 많이 하세요.
네.
그죠?
음, 네.
유튜브 보느라고 시간을 낭비한다든지 뭐 게임하면 어떡해요?
네. 네. 음, 음, 음.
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어, 저는 사실 게임도 굉장히 관대하게 풀어주는 입장이거든요.
음, 네.
그래서 네가 게임을 했어?
네.
그러면 오늘은 어떤 게임을 했어? 그 게임 규칙은 뭐야?
네.
사실 엄마는 모르죠.
어, 네, 네.
근데 또 이제 아이들이 그렇게 채팅을 하면서 하는 게임들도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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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다 보면 어, 되게 무례한 얘기를 하는 경우도 이제 있고 아이들도 느끼면서 게임을 하니까 뭐 그러면 게임을 할 때 지켜야 되는 규칙에 대해서 한번 글을 써봐.
음, 음, 음. 네. 오, 아, 네, 네.
아니면 네가 이 게임 개발자라면 어떤 아이템을 추가하고 싶은지 생각해서 써봐.
어, 어, 네, 네.
그리고 게임 너무 막 빠져서 있을 때는 엄마가 옆에서 뭐라고 해도 막 안 들리잖아요.
음, 음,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짚어주는 거죠. 네가 왜 그렇게 몰입을 할까?
어, 네,
왜 옆에 소리도 못 들을 만큼 정말 게임에 빠질까?
네.
그래서 재밌으니까.
음,
그러면 게임 개발자들이 그걸 노리는 거야. 어, 그래서 그런 어떤 인간의 어떤 심리를 노리는 걸까?
네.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한 번쯤 생각해 볼 수 있게끔.
음, 음,
그래서 미디어를 통제하시기보다는 또 미디어를 통해서 글로 연결시킬 수 있는 방법은 뭘까라는 것들을 좀 같이 생각해 주시고, 그렇게 이제 아이의 글을 또 이제 같이 검토해 주시고, 오, 재밌겠다.
네. 음, 네. 음, 네.
엄마랑 나중에 같이 해보자. 이렇게 하면 게임 때문에 분노하는 부모가 아니라 게임 덕분에 소통하는 부모가 될 수 있고, 또 그런 집안의 분위기가 이렇게 있어야만, 사실 부모님이 책을 읽어야 아이들도 책을 읽는 것처럼 계속 반대하고 뭐라고 하면 숨어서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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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그쵸.
그래서 미디어를 잘 활용할 수 있는 것도 굉장히 좋은 능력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허용해 주시면 어떨까?
네. 음, 네. 네. 음.
이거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네, 네, 네.
<laughs> 네.
어, 네, 맞아요. 그 말씀 중에서 저는 결국은 부모님이 할 수 있는 역할 중에 한 가지가 좋은 질문을 하는 것이고, 그 좋은 질문이 사실 좋은 글을 부르는 거라고 생각이 들고, 게임이나 그런 것들이 좋은 질문의 또 소재가 될 수 있다라고 이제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맞습니다. 네. 네네네.
네, 정말 오늘 또 글쓰기에 정말 다양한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그렇죠.
정말, 어, 어떤 글쓰기 때문에 고민하신 부모님들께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시청자분들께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시다면?
네, 어, 저는 기자라는 직업을 갖기까지 정말 고통스럽게 글쓰기를 배웠어요. 글을 시간 내에 맞춰서 작성을 한다는 것 자체가, 또 주제에 맞춰서 기획을 해서 글을 쓴다는 것 자체가 정말 무에서 유를 창조한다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일입니다. 그 일을 우리 아이들이 고사리 손으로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것만으로도 기특하다, 예쁘다 바라봐 주시는 그런 모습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제가 책에도 썼는데 치어리더 부모가 글 쓰는 아이를 만든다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아이들한테 응원만큼 좋은 이야기 없습니다.
저도 어릴 때 저희 어머니께서 어, 네가 쓴 글, 우리 승우가 쓴 글 너무 재미있어.
음,
그 한마디가 저를 아, 나는 글을 잘 쓰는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하게 만들었고 글을 쓰고 싶게 만들었거든요.
음.
때문에 부모님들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치어리더 부모가 되셔서 아이들이 글을 쓰고 표현하는 것을 늘 즐길 수 있는 아이들로 성장할 수 있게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혜진 저자님 모시고 글쓰기에 대한 얘기 나눠봤고요. 저희는 또 다음번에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조작가 감사합니다.
이혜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